안녕하세요. 이리터 이수연입니다. 되게 떨리고 꼭 붙었으면 좋겠. 화이팅!
같이 발표하기로 한 친구 다혜는 입원을 하게 돼서 못 나오게 됐어요. 그래서 오늘은 저 발표 혼자 진행할 생각입니다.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보이시는 이 기사들은 급정거 사고를 다루고 있어요. 그리고 이 기사는 교통약자층인 이용하기 많이 어렵다는 기사입니다. 요즘 많이 일어나는 급정거 사고, 그로 인해서 피해를 받게 되는 일반 시민과 교통약자분들. 하지만 그 중에는 어린이 계층은 다른 교통약자 계층인 임산부와 어르신들에 비해 소외를 받고 있습니다. 물론 노약자석에 어린이도 해당되어 앉을 수 있지만 그것은 부모님이 안고 탈 때의 이야기입니다. 그 자리에 부모님이 아이를 타고 탑승할 경우에는 만 2세 이하의 영유아의 경우입니다. 그리고 아이를 혼자 앉혔을 때에는 갑자기 급정거라도 일어난다면 위 기사처럼 자칫하다가 큰 사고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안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아이를 가지신 부모님들의 의견을 들어보기 위해서 설문조사를 진행해 보았습니다. 버스에 아이를 동반하여 못하는 이유는 불편하기 때문이다. 이 질문에서 불편하다고 답해주신 분은 94%가 그렇다고 답하셨고, 그 이유 중에는 아이 때문에가 69%를 차지하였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안전을 고려한 것처럼 실제로 급정거 사고로 피해를 받았는지 여쭈어 보았을 때 이처럼 60%가 급정거로 인해서 피해를 받았다고 답하셨습니다. 이것으로 보아 피해가 좀 심각한 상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저희가 여기서 대상으로 삼은 어린이, 즉 유아는 생후 1년부터 만 6세까지의 세대입니다. 이 세대의 특징은 매우 산만하고 호기심이 많은 것입니다. 그렇기에 사고가 일어나도 크게 일어나게 되고 아이가 장난이라도 치다가 혹은 넘어져 다치거나 그로 인해서 다른 사람에게 피해가 간다면 버스를 이용하기 더욱 어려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제안할 내용은 버스에 유아용 좌석을 도입하는 것입니다. 사진을 보시면 저 빨간 동그라미 자리와 그 앞자리에 아이들이 내리기 쉽고 또 탑승하기 편한 저 두 자리를 유아용 좌석으로 지정할 것입니다. 유아용 좌석은 이 사진처럼 일반 카시트에 이용되는 안전바를 부착하는 식으로 하여 안전성을 높여 피해를 덜어줍니다. 그리고 사진에는 없지만 저 안전바 디자인을 만화 캐릭터 혹은 동물 그림 아니면 유아틱한 디자인으로 함으로써 아이들이 더욱 선호하게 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다른 지역에서 이용되고 있는 캐릭터 버스입니다. 저 만화 캐릭터 버스를 대전에도 도입한다면 아이들의 버스에 대한 관심도 늘어날 테고 이용도 늘어날 것입니다. 그리고 버스에 대한 관심을 가지고 자주 탑승함으로써 자연스럽게 버스에 대한 안전교육으로도 다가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진에 나와 있는 타요라는 캐릭터만이 아니라 아래 사진처럼 다른 캐릭터나 혹은 동물 디자인 그런 사진으로 해서 아이들이 좀 더 편하게 느낄 수 있고 좋아할 디자인을 버스에 도입하자라는 생각을 하게 되어서 추가한 내용입니다. 이 버스도 그래서 유아용 좌석과 캐릭터 버스의 노선은 다음과 같습니다. 318 버스, 301번 버스, 그리고 311번, 314번입니다. 이 버스를 노선으로 삼아서 일단 캐릭터 버스의 운행 방식은 지금 보이는 이 4개의 노선으로 자주 가는 대전 동물원 오월드를 기준으로 계획한 노선입니다. 캐릭터 버스는 이 노선으로만 일주일에 2일 정도를 지정해 아이들이 움직이는 시간대 오전 10시부터 오후 4시까지의 운행을 할 것이고, 유아용 좌석은 저 노선을 시범 노선으로 하여서 먼저 운행을 진행할 생각입니다. 마지막으로 저희의 유아용 좌석의 제안은 보시는 것처럼 전용 좌석을 지정함으로써 아이들이 사고의 피해를 줄여 안정성이 확보되고, 또 디자인을 만화 캐릭터나 동물 같은 아이들이 선호할 디자인으로 함으로써 아이들이 버스에 더욱 친근하게 다가갈 수 있고, 다가감으로써 자연스레 버스 이용 안전 교육이 되어 교육적 측면에서도 좋을 것입니다. 그리고 교통약자를 위한 공공시설 서비스 제공이라는 민선 6기 공약 실천에도 좋은 제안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상 2L이었습니다.